And you know what I think this book is about? Jesus said, take the gospel to all nations. Matthew 16, I will build my church. h e doesn't need us. 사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는데 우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But he gives us the privilege to work with him. 그렇지만 우리에게 특권을 주셔서 그분과 함께 일하도록 하신 거예요. And if we're too busy, 우리가 너무 바빠버리면요. Or we don't care, 우리가 그거 뭐 상관하지 않으면. Or we're afraid, 그리고 두려워하면. I think what Jesus is saying in this book. 예수님이 이 책에서 뭐라고 하셨냐면요. 내가 혼자 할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어떤 사람도 그냥 무슬림으로 이렇게 살다가 어느 날 예수님이 만나서 갑자기 기독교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 꿈을 꿨다는 것은 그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는 거예요 They want to find a Christian. 그래서 이렇게 마음이 열리면 기독교인을 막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때부터 성경 찾는 거예요. They may get on the 그리고 인터넷에 가서 찾을 수도 있어요. On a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찾는 거예요. Never felt like this. 그래서 그러한 것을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얘네는. 그래서 제가 그 무슬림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I tell them that God is honoring them. God's honoring Muslims. 그 하나님은 그 무슬름을 아주 높게 생각해요. And they'll say what do you mean by that? 그러면 그게 무슨 얘기야? 우리를 가치 있게 생각한다는 게? 이렇게 얘기해요. Say so, Jesus is coming to them in dreams and visions. 그리고 가면 아, 하여튼 예수님이 그꿈 나타나서 이렇게 나타나셔서 직접 만나 주시는 게 대단한 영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당신네들을 대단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o Muslim in the Gaza Strip said, "What do you mean?" 가자지구에는 한 명의 그 무슬림은 저에게 물어봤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고. And I said, "Name a Muslim country." 그, 어, 그 무슬림 그 나라라고 그 이름, 이름 칭하는 그런 나라들은요. He said, "Iraq." Iraq. And I said, 그뭐 그런 얘기를 하면 아그이하기에 있는 사람의 그 무슬림 어, 꿈에 나타난 예수님의 그 이야기를 해 주는 거예요, 제가. Then he said Iran. 그러면은 이 사람이 또 아, 무슬림 나라가 어딘가 그러다가 또 아,이란 또 그래요. I said h e r e s a story about Jesus coming to someone in Iran. 어, 그러면 내가 이란에 어, 계신 분의 꿈에서 나타난 예수님 이야기를 들려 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무슬림 그나라의 어, 이름을 딱 얘기하면 또, 또 거기에서 예수님이 꿈에 나타난그 얘기를 또해 주는 거야. h 그래서 그 사람의 이름은 무하메드였어요. After he heard the third story, 그런데 그세개 나라에 대해서 자기가 은 나라에 대해서 제가 그 각각 나라에서 역사하신 꿈에 나타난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딱해 주니까 그거 후에 he had a 그 눈에 눈물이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온 거예요. He said, "Tom, I'm going to pray that Jesus comes to me in a dream." 그러더니 탄 목사님, 제가 제 꿈에 예수님이 나, 나, 나타나시도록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I said, "Mohammed, I'm going to pray that with you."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모하메드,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할게. So if you want to pray for Muslims, pray for Mohammed in the Gaza Strip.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슬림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이 사람 모하메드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